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연구소 상담법인 대표 권다미입니다. 제가 이번에 책을 하나 출간을 하게 되었는데요. 상처 너머 우리가 되찾을 것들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출간하게 된 계기는 주변에서 많이 권유도 하셨고 이런 책이 좀 나왔으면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요청들을 굉장히 많이 하셔서 한 십육, 칠 년 정도 이 상담을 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들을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감정적으로 대하기보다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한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간 강연회를 하게 되었는데 스무 명에서 삼십 명 정도로 제한하고 있고요. 이 책에 대한 소개도 있겠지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직면해야 되고 왜 그런지에 대한 질의응답을 좀 받을 예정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가 신청은 행복연구소 대표전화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문자를 주셔도 되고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안내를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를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